자, 12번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자, 3분의 2와 0.83 순환소수 사이에 있고 분자가 10이에요. 분자가 10인 분수 중에서 가장 큰 것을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소수점 아래 45번째 자리의 숫자는 물어봤어요. 그럼 먼저 0.83, 이 0.83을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 보면 좋겠죠. 분수로 나타낼 때는 얘가 분모분의 분자인데 이 분모에 들어올 거는 자, 소수점 뒤에 보라 했어요. 이 뒤에를 보고 자, 뒤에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보는데 소수점 순환마디 점이 찍혀 있는 거는 분모에서 9를 써주고 그 다음에 순환마디가 안 찍혀 있는 거는 0을 써주면 된다 했죠. 그래서 차례로 쓰면 첫 번째 3에 점이 찍혀 있기 때문에 9, 그 다음에 두 번째 8에 점이 안 찍혀 있기 때문에 0 써주고, 자, 분자에는 어떻게 들어온다 했냐면 소수점 떼고 읽어요. 소수점 떼고 읽으면 전체 읽으면 0, 8, 3이죠. 그러니까 즉 83. 그 다음 빼기, 그 다음 순환마디 앞에까지 순환마디 없는 부분을 소수점 떼고 읽어라. 그러면 0, 8 해가지고 8 나오겠죠. 그럼 얘는 90분의 75가 됩니다. 그러면 약분을 해주면, 약분하면 5로 약분하면 5 곱하기 15가 75고 5 곱하기 18이 90이 되겠죠. 그 다음 3, 5, 15, 3, 6, 18 해가지고 우리가 이 약분한 값이 6분의 5가 나오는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3분의 2보다는 크고 그 다음 6분의 5보다는 작은 이 수 중에서 가장 큰 거 찾아야 되죠. 대신에 분모가 결정이 되어 있어요. 분모가 뭐로 결정이 되어 있어요? 분자가 10으로 결정이 되어 있죠. 그럼 우리가 분모만 결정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 수들은 분자가 다 10이니까 이 왼쪽 오른쪽에 있는 3분의 2와 6분의 5도 분자를 10으로 만들어 줄게요. 6분의 5를 분자를 10으로 만들어 주려면 분자에다가 곱하기 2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분모에도 똑같이 곱하기 2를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값이 6이 12분의 5, 2, 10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리고 또 3분의 2 또 마찬가지로 분자를 10으로 만들어 주려면 5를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분자 분모에 5를 곱해주면 얘는 5, 3, 15분의 5, 2, 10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15분의 10보다는 크고 그 다음 12분의 10보다는 작은 이런 수 n분의 10 중에서 가장 큰 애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가장 큰 거. 그럼 가장 큰 걸 어떻게 찾냐? 자, 분자는 고정이 되어 있어요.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분모만 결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분자가 똑같을 때, 똑같은 분자가 똑같을 때 분모의 값이 작을수록 이 전체 값은 어떻게 돼요? 커지죠. 그죠? 왜냐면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비교해 보세요. 자, 분자는 1로 똑같은데 분모의 값이 2, 3, 4, 5 늘어날수록 더 작아진다는 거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반대로 분자가 똑같을 때는 분모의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전체 값이 커진다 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분모가 될 수 있는 수는 12보다는 크고 15보다는 작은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야 이 전체 값이 커지니까. 그러면 이 n이 될 수 있는 거는 12보다는 커야 되니까 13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가장 큰 수는 이 중에서 가장 큰 수는 13분의 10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13분의 10을 소수로 나타내 줄 건데, 소수로 나타내 주면 얘는 나누기로 표시하면 10 나누기 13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 10을 13으로 나눠주게 됩니다. 그러면 0 해주고 0을 하나 더 붙여주죠. 그러면 13에다가 뭐를 곱해야 100에 가까운 수가 나와요? 7을 곱해볼까요? 7 곱하면 7, 3, 21. 그 다음 7, 1은 7, 91이 되겠죠. 그래서 7 곱하면 91. 그럼 나머지가 <coughs> 9가 되고, 여기다 또 0을 붙여서 13에다가 또 뭐를 곱해야 90에 가까운 수가 나와요? 6 곱하면 6, 3, 18, 6, 1은 6 해가지고 78 나오죠. 그래서 6 들어가고 78, 나머지가 12가 나오겠죠. 그럼 0 하나 또 붙여주고 13에다가 뭐를 곱해야 120에 가까운 수가 나올까요? 9를 곱해볼까요? 그러면 9, 3, 27에 9, 1은 9니까 117, 9, 117, 나머지 3. 그 다음 0을 하나 또 붙여주고 13에다가 2를 곱하면 26이 나오죠. 나머지 4. 그 다음 13에다 3을 곱하면 39 나오죠. 나머지 1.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제 10인데 13에다가 나눌 수 있는 게 없죠. 지금 13에다가 1만 곱해도 13인데 10보다도 크잖아요. 그죠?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앞에서 했던 것처럼 나눌 게 없으면 0을 하나 더 쓰고 요 몫에다가 0을 붙여준다. 요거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이 뭐지? 나눌 수 없으면 이 옆에다가 나머지가 0이 아니잖아요. 그죠? 0이 아닌 이상 이 옆에다가 오른쪽에다가 0을 하나 더 붙여주고 몫에다가도 이렇게 0을 하나 더 붙여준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100이 나왔어요. 그죠? 이 100은 어디서 봤어요? 맨 위에서 봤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게 반복이 되는구나. 해보면 또 알 수 있어요.
13에다가 우리가 100에 가까운 수는 7을 곱해서 나왔었죠. 그죠? 그 다음 나올 수는 7이에요. 그래서 7 곱하면 91 나오고 나머지가 9가 나오게 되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순환마디가 몇 개가 반복이 되냐면 6개가 반복이 된다. 요만큼이 반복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자, 13분의 10은 소수로 나타내면 0.769230이고 순환마디 7에서 0까지 반복이 된다. 그러면 45번째 자리의 수는 어떻게 찾았어요? 우리가 6자리가 반복이 되니까 45를 6으로 나눴었죠. 그죠? 6덩어리씩 묶은 거예요. 그래서 또 나눠주면 6, 7에 42고 나머지가 3이니까 요게 무슨 소리냐? 자, 사탕이 45개가 있어요. 자, 쭉 해가지고 45개가 있는데 얘를 6개씩 묶은 거예요. 6개씩 묶어주면 7개의 묶음이 나오고 이렇게 7개의 묶음이 나오고 남은 게 몇 개가 있다? 3개가 남아있다. 이렇게 3개가 남아있다. 그러면 자, 요거 6개씩 6묶음이 쭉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묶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게 되는 수는 순환이 되니까 7, 6, 9, 2, 3, 0이 또 나올 거예요. 7, 6, 9, 2, 3, 0이 쭉 나올 거예요. 나오는데 여기서 남는 게 뭐가 남는다? 앞에서 3개가 남는다. 그러면 제일 마지막에 있는 9가 45번째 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소수점 아래 45번째 자리의 숫자는 5번 9가 됩니다. 자, 이렇게 12번 문제 풀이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